보겸이 형 디메 게릴라 좀 해줘. 디메 게릴라면 나 싫어하는 사람 많을걸? 저 연예인 남패션 올리는 거 무리데스네. 디메 회원 사진에 올릴까요? 한번 올려볼까? 잠깐만 한번 볼게요, 반응. 구독과 좋아요. 이젠 300만 가야지. 아, 올려볼게요. 그러면은 지금 이 사진 한번 올려볼게요. 은근히 존잘. 됐어. 아, 나 디메 2006년도부터 활동했단 말이야. 쌍욕 존나 올라오는 거 아님? 디메 분들께 검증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 연예인 남자 패션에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에? 아니야? 이거 무리? No? 아니야 아니야? 아, 안 돼? 자, 라이프 갤러리에 볼게요. 구라 안 까고 보겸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디메급 여신들 다 꼬실 수 있나요? 존나 당타치 이 정도면은. 죄송한데 보겸 닮았으면 아레나 프리패스의 거기다가 경제력까지 드시면 후덜덜 하실 듯. 10인싸 중에 완전 인싸. 와, 부럽네요. 디메인이시면서 패션에다가 보겸 닮았으면 얼굴은 먹고 들어가는 거니까 와 진짜 부럽네. 나도 인생 리셋해서 보겸 얼굴 다시 태어나고파. 잠깐만, 이거 뭔가 데자뷰. 잠깐만.
데자뷰 느껴본.
잠깐만. 씨발 내가 쓴 거였네. 씨발 내가 쓴 건지 몰랐. 내가 쓴 거였네. 아, 뭔가 좀 꿈에 꿈꿨던 내용이어가지고. 와, 진짜 내가 쓴 거였었어. 뭐야? 글쓰기가 안 들어가죠. 아, 팝업 블랙 먹은 줄 알았잖아. 디메에서 나 막은 줄 알았어. 뭐야! 게시글 작성하려면 카페 방문 30회, 댓글 100회 작성? 아니 방금 만든 룰 아니야 이거? 나 막으려고 글 못하게 하려고? 나 옛날에 글 달았던 기억이 있거든요? 가면 갈수록 이제 이틀 뒤에서 이제 기준치 다 채웠는데? 알고 보니까 댓글 1만 회 막 이렇게 올라가고. 지금 나 방문은 3,000원 정도 되니까 댓글만 100개 달게요. 야, 지금부터 댓글 100개 달기 가자 씨발. 구독과 좋아요. 좋았어. 딱 이런 걸 깔끔하게 여러분들 축하합니다. 글쓰기 조건 만족시켰습니다. 카페 진정한 멤버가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. 이제 자유롭게 글 작성할 수가 있어요. 깔끔합니다. 올려볼게요 한번. 안녕하세요, 보겸입니다. 처음 인사드립니다. 아, 존나 긴장되네. 후. 자, 갈게요. 자, 내 PC에서 바탕화면에 지조 놨고 적당하네요. 존잘이죠. 모두 보이르. 자, 올릴게요. 야, 어플빨 너무 심하다. 솔직히 내가 봐도 개심하네. 자, 5초 뒤에 리프레시 해볼게요. 아, 진짜 존나 좀 부끄럽다 지금. 하나, 둘, 셋. 잠깐만요. 보이르 보이르 보이르. 이런 씨발놈을 만나. 야, 이 개새끼야. 미친 새끼 아니야. 아니 씨발 오자마자 퇴하라고 한 새끼 어떤 새끼야. 얌마! 에테몬 덜덜이요? 에테몬 선글라스야 에테몬이지 마. 어이가 없네 새끼야. 솔직히 말해서 임마 되게 이 정도면 임마 일반인 중에서 상타치야. 이 정도는 돼야 에테몬 소리 나오는 거지 새끼야. 이 정도면 되게 상타치야. 피부 봐라 임마. 거의 화장품 모델급이야 형 진짜로. 꽃을 든 남자. 자, 내려볼게요. 와시 보이루 디메 형 훈남 보이루. 아, 풀이 없네. 와, 처음 보는데 잘생기셨네요. 아, 퀵뷰 드리고 싶네요. 아, 퀵뷰 못 주냐? 자, 좋아요. 아, 다 사랑합니다. 아, 일단은 포로리 911님은 퇴하셨죠? 조심스럽게 신고 들어오고 가겠습니다.